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 큐티 힌트는 성도 여러분의 큐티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 본문을 혼자 읽고 이해하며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배경과 내용을 설명하고 묵상과 적용을 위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저의 묵상 내용을 나누거나 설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큐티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시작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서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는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압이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하다고 판정된 이유를 보십시오. 둘째, 하나님께서 모압을 위해 울며 부르짖으신다고 하십니다. 셋째, 교만한 자는 기쁨과 환희를 빼앗깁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모압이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하다고 판정된 이유를 보십시오.
이십칠 절에 보면 그 이유로 네가, 즉 모압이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을 대할 때마다, 이스라엘에 대해 말할 때마다 마치 도둑질하다 잡힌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머리를 좌우로 흔들며 조롱했던 것입니다. 모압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조롱한 것은 자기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교만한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뜻대로 살 때에 세상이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연히 교만한 것이지요. 그런데 심지어 세상보다 못한 처지에 있을 때에 조롱하는 것도 하나님은 교만이라고 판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백성을 조롱한다면 어떻게 판정하실까요? 교회 안에서 서로 조롱한다면 하나님이 뭐라 하시겠습니까? 교회 안에 세상 것을 가지고 판단하여 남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힌트 첫 번째, 남을 깎아내려 자신을 높이려 해도 진짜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하나님께서 모압을 위해 울며 부르짖으신다고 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을 것이다. 삼십이 절에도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모압의 교만, 자고, 오만, 자랑, 거만 이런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반대로 모압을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모압을 위해 울며 부르짖는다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나 모압의 것을 다 빼앗아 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할 때 모압은 이스라엘을 조롱하면서 불쌍하다는 듯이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모압은 더 비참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울어주셔야 할 정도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힌트 두 번째, 속으로는 비웃으면서 겉으로만 불쌍히 여기는 척 하지는 않습니까? 그건 모압 같은 태도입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교만한 자는 기쁨과 환희를 빼앗깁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포도를 수확하여 포도주를 담그는 장면, 그 이미지가 여기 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포도를 수확해서 포도주 틀에 넣고 밟아서 즙을 짜냅니다. 그것을 포도주로 만들어 보관하는 것이지요. 이 장면에는 수확으로 인해 양식이 확보되는 기쁨과 포도주, 즉 술로 인한 흥분과 즐거움이 함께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평화로운 때라면 이렇게 포도를 수확하고 밟고 포도주를 빚고 추수하고 잔치하는 것으로 기쁨과 환희가 가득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정도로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모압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처분입니다. 교만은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할 뿐 아니라 기쁨과 환희를 빼앗습니다. 힌트 세 번째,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높이면 기쁨과 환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착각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